안녕하세요. 토마토 솔루션을 운영하고 있는 리테일앤인사이트입니다. 이번 시간은 회원 지정가의 개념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원 지정가란 특정 회원에게만 일반 판매가가 아닌 할인된 판매가로 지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단골 고객이나 단골 거래처에 적용하게 됩니다. 간단한 예시와 함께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회원 지정가입니다. A마트 단골 고객 중 홍길동이란 고객이 있고 새우깡을 매일 10봉지씩 사먹는 단골이라 일반 고객보다 500원 저렴하게 1000원에 판매하는 걸 가정하겠습니다. 먼저 홍길동 회원을 검색합니다. 상품을 검색합니다. 조회된 상품 중 새우깡을 선택 후 반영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할인 단가, 할인율에 입력할 수 있게 되는데 저희는 이번엔 할인 단가로 1000원에 판매하는 걸로 설정하겠습니다. 내용을 확인 후 저장을 누르시면 설정이 끝납니다. 홍길동이란 회원의 새우깡이란 상품을 1000원에 판매하겠다라는 설정이고 기본 판매가는 1,500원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 지정가 설정이 끝났습니다. 이어서 그룹 지정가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똑같이 예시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A마트 단골 고객 중 흥부 가족이 있는데 가족원 모두에게 전 상품 20% 할인 가격으로 판매를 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보시면 화면에 그룹 지정가를 체크를 하시고 흥부네 가족이란 그룹을 선택합니다. 이때는 특정 상품이 아닌 전체 상품에 대해 20% 할인을 하는 걸로 설정하기 때문에 전체 상품 할인율에 체크를 해주시고 20%라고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장을 누릅니다. 보시면 왼쪽 상단에는 먼저 설정했던 회원 지정가 확인하실 수가 있고 왼쪽 하단에는 가격그룹 지정가로 설정한 흥부네 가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회원 지정가에 등록된 회원을 선택하면 우측에 설정된 상품 리스트가 나오는데 상품을 선택 후 우측 상단의 행 삭제 버튼을 누르면 빨간색 삭선 처리가 되고 모든 상품이 삭선 처리된 상태에서 저장 버튼을 누르면 해당 회원은 삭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격그룹 지정가도 동일하게 진행할 수가 있는데, 전체 상품일 경우에는 전체 상품 할인율에 대한 체크만 해제하시고 저장을 하시면 삭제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회원 지정가 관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